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네, 어, 오늘 강의 영상이 맨날 올라오다가 이건 뭐지? 라고 이제 클릭을 하셨다면 정말 잘하셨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말 아주 운이 좋으신 겁니다. 어, 오늘 제가 그 해리포터 영, 뭐 수업, 다른 원서 읽기 수업이 아니라 오늘 뭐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화면에 띄웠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리터스텔라 영어 원서 멘토링. 어, 여러분들 이 리터스텔라는 그 뭐예요? 저의 그 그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literature와 스텔라를 합친 네, <laughs> 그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터스텔라가 궁금하셨죠? 네, 그래서 리터스텔라는 이제 그런 뜻이고요. 문학 원서 읽기를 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오늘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겁니다. 그 self study book. 네, self study book이 뭐지? 라고 이제 궁금하셨을 텐데, 시중에 해리포터 원서 읽기 그 <clears throat> 뭐 공부할 수 있는 교재들 많이 있습니다. 정말 많이 있죠. 자료들도 많이 있고 정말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책 중에 하나인데, 제가 굳이 여기다 하나를 더 보태는 이유는 어, 저의 수업을 이제 듣고 계시고 저의 강의를 들어볼까 하는 분도 계시고, 이제부터 들어야겠다 이제 결심하고 이제 막 시작한 분들도 계시고, 끝까지 일 권 백이 강 완강을 하신 분도 계시죠. 네. 그런데 이제 다시 보다 보면 새로워요. 이게 사실 한 번 읽으면 어, 한 번 읽는 것도 엄청난 그, 그 어떤 성취를 한 것이지만 뭔가 이제 하면 할수록 조금 아쉬워집니다. 아, 이거 보니까는 다 잊어버렸네. 어, 나 하나도 기억이 안 남네. 어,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복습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시죠? 네. 그런데 그러면은 강의를 하나 또 하나하나 다 눌러서 백이 개, 백이 강짜리를 다 복습을 하려니까 그것도 또 만만치가 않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읽어나가시고 이제 있으니까요. 이 권도 읽고 다른 원서도 이제 해볼까 해서 막 하고 계시는데 일 권 복습은 잘 안 된 것 같은 그 찜찜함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완벽하게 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찜찜한 느낌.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의 수업을 들었을 때 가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책을 고민해 봤어요. 그래서 뭐 책이라기보다는 self study book인데 어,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자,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어떤 샘플로 아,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가지고 복습하실 수 있어요 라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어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일 권, 네, English Self-Study Book. 이렇게 이제 표지도 좀 <laughs> 멋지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해리포터 and the Sorcerer's Stone 그리고 Self-Study Book 여기 보이시죠? 네. 일단은 이 책의 구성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앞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구성은요, 여기 보시면 챕터 요약, 네, 챕터 줄거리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빠르게 기억해 볼 수 있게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줄거리가 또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아, 그때 이런 표현 이렇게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그 앞뒤 문맥, 이야기, 어떤 이야기가 진행되던 중에 이 단어가 나왔어 이랬을 때 훨씬 더 쉽게 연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약해 놓은 그 줄거리를 읽으면서 내용을 떠올려 보실 수 있도록 일단 챕터 요약을 앞에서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메인 섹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꼭 기억해야 할 단어, 표현. 여기가 사실 메인 파트죠. 여러분들 일일이 뭐 단어장을 내가 이제 하면서 공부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거를 어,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단어장 정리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되도록 여기다가 이제 내가 필요한 단어만 조금 더 보태실 수 있도록 어, 단어와 표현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서는 어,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사실 기본 뜻, 그 단어장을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 뜻만 알고 있으면 본문을 읽었을 때 어, 그래서 여기서 무슨 뜻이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적었냐면 이 해리포터 이 책에서 본문에서 의미하는 뜻을 기본으로 적었다는 것을 여기 미리 밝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해석하는 데 필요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의 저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 것처럼 약간 그 설명하듯이 그냥 쭉 읽어보면 되는 책처럼 제가 최대한 어, 편안하게 읽힐 수 있도록 어, 적고 있습니다. 여기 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주요 구문, 아, 중요한 구문들이 있어요. 독해를 할 때 어떤 구문 자체가 지니는 뜻이나 구문 자체가 주는 뉘앙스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이 그 해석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구문들을 꼽아서 어, 여러분들이 그런 구문들 다 일일이 체크하시기가 힘들죠. 물론 알 수 있다고 해도 이 구문이 중요하다, 내가 알 수 있으면 아마 이 수업을 안 들으셔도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아, 이런 구문들은 여러분들 눈여겨봐야 이것이 계속 나오고 이건 한 번 익혀두면 독해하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해서 어, 제가 그런 부분을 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 이, 이 구문을 마주쳤을 때 아, 이거 이- 맞다. 이게 이 뜻이었지 라고 하면서 점점점 그 어떤 문장 보는 눈이 생길 수 있도록 이것을 잘 정리해놨고요. 그 다음 해리포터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해리포터가 원래 이제 영국에서 먼저 출간이 되었죠. 그 작가도 영국 사람이고 당연히 영국 영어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일 권이 제목이 다르죠. Philosopher's Stone, 그 다음에 Sorcerer's Stone. 이거는 출판사에서 이름을 바꿀 수 있는 뭐 책 제목을 바, 약간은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이 원래 출판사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영국 출판사 어, 그 독점을 계약을 하고 있는 곳은 블룸스버리인데 블룸스버리에서는 Philosopher's Stone, 철학자의 돌이라고 이렇게 그냥 냈는데 이 철학자의 돌이라는 제목이 그러니까 우리말로 생각해 봤을 때 아이들에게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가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미국에서 스콜라스틱 출판사가 Sorcerer's Stone, 마법사의 돌 이러니까 이 어, 아이들이 마법사? 그러니까 철학자와 마법사는 굉장히 큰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마법사?
어, 재밌겠다 하면서 미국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그것이 바로 역, 다시 역으로 영국에서의 그 인기를 가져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영국 영어와 미국 영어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아주 우리에게는 좋은 <laughs> 그것이 마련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는 사실 미국판을 기준으로 미국판 텍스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영국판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페이지 수만 조금 다르고 단어만 조금 달라서 크게 불편하지 않아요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영국판, 미국판을 다 사서 보지 않아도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젠간 제가 요거를 좀 정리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이번에 self study book을 준비하면서 여기에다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영국판에 나온 표현, 미국판에 나온 표현 어떻게 다른지, 그러면 영국 영어, 미국 영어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스펠링이 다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단어 자체가 좀 달리 쓰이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냥 스펠링만 다른 단어가 있고 어, 단어 자체가 다른 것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네, 드립니다. <laughs> 그 다음에 vocabulary quiz. 여기는 이제 퀴즈 부분인데 혼자서 이제 단어 부분을 공부하셨어요. 내가 또 정말 다 기억했나? 어, 다 잊어버린 건 아닌가? 또 할 수 있죠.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복습하고 싶을 때는 퀴즈 부분만 얼른 빨리 보셔도 어, 단어 그런 암기가 될 수 있게 단어 뜻이 잘 기억이 날 수 있도록 퀴즈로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따라오시면은요, <clears throat> 완벽한 복습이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이 섹션은 사실은 그냥 지나칠 수 있지만 하면은 이 책이 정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활용되는 섹션입니다. 이 책 속에 정말 좋은 문장들이 많이 담겨 있거든요. 근데 이 문장을 우리가 정말 다 통째로 머리에 넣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적어도 한 챕터에서 한 세 문장만, 한 챕터에서 우리 세 문장만 한번 찾아서 어, 이 문장 너무 좋다. 선생님 설명 듣고 나니까 어, 이 문장 되게 좋다. 아니면 아, 이거 이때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구나. 각자 다가오는 그런 아하 하는 문장이 다릅니다. 그래서 혼자서 나만의 문장을 적어보는 거예요. 이 부분만 따로 떼면 정말 나의 그 나만의 원서 구절 모음이 되거든요. 정말 소중한 섹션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또 공들여서 완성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이 책의 또 그 효과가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해보시기를 제가 권합니다. 그래서 챕터 요약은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챕터 처음 The Boy Who Lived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요약을 해놓고요. 꼭 기억해야 할 단어나 표현 이런 것들, 네, 뭐 hold with 제가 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본문의 뜻으로 적었습니다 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 설명 보면 자, 소고기 떠올려 보세요 뭐 이러면서 네, 이렇게 제가 설명을 설명을 최대한 담으려고 했습니다. Crane, crane 무엇인가를 더 잘 보려고 몸이나 목을 길게 빼는 건데 이것이 명사의 뜻과 어떻게 연결돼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흐린 날씨, 뭐 dull gray weather. 왜냐하면 dull 자체가 dull 자체가 뭐 무딘 뭐 이런 뜻도 있거든요. 여기서는 흐린, 구름이 잔뜩 낀 이란 뜻이다. 그리고 본문에 dull gray weather 이렇게 쓰인 부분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라고 해서 단어가 그냥 단어만 있지 않죠. 단어 뜻, 단어 뜻 이렇게 있지 않죠. 설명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봐도 정말 충분한 복습이 되도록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다시 한번 강조, 강조합니다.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주요 구문 살펴보기. 네, 이런 식으로요. 여기 구문이 지금 중요하다. 그래서 이 구문이 어떤 뜻을 가지고 왜 중요한지. 여기 보시면 must have pp. must have 피피가 가장 처음에 나왔을 때 정리를 하고요. 뒤에서는 must have 피피에 대해서 다시는 어, 언급을 이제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 이 구문 부분 잘 보시면 되고요. 비슷한 구문 여기 뭐 could have pp, should have pp 이런 식으로 비슷한 구문 같이 묶어서 여러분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잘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리포터 속 미국 영어 단순하게 여기 보시면 지금 스펠링이 다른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는 스펠링이 다른 거고요. 여기 baker, bakery는 단어가 다르게 쓰였어요. 그러니까 순서는 여기 영국 영어, 미국 영어 순이고요. bakers 아니면 baker 그냥 이렇게 얘기, 빵집을 이렇게 얘기하고 미국 영어에서는 좀 더 bakery 이런 거 이렇게 많이 쓴다. 일단은 요 책에 나온 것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을 어, 여러분들께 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Vocabulary quiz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아, 목을 길게 빼고 보다, 뭐 구름이 잔뜩 낀 흐린 날씨 뭐다, 네, 수다 떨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해보시고 여기가 가장 중요한 섹션이라고 말씀드렸죠. 기억하고 싶은 나만의 문장 세 문장 정도는 꼭 적어보기. 그래서 여기를 꼭 채우시기를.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를 완성하실 때 이 self study book이 비로소 완전히 음, 완성이 되는 그런 구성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 self study book 얼른 어, 이거 정말 좋다라는 <laughs> 생각이 어, 드신다면 좋겠는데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이 self study book을 이렇게, 어, 뭐랄까요. 샘플만 잠시 공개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다른 원서들도 계속해서 이제 이 self study book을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빨강머리 앤, 그 다음에 작은 아씨들, 해리포터는 일 권부터 칠 권까지 우리가 완독, 전체 완독을 할 건데요. 이 각 권별로 전부 self study book을 출간할 예정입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정말 많이 기대되시죠? <laughs> 네. 그러면 저는 또 여러분들과 영상 속에서 수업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Self study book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